그럼 지금 전역한 후의 삶이 어떤가요?
전역을 했을 때 제가 나 모아서 나왔던 돈이 그냥 정확한 액수까지 말씀을 안 드릴 거고요. 또 이걸 또 막 인증을 해라 하도 많이 말하니까.
네. 그럼 뭐 억 단위인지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네, 억 단위예요.
아, 그래요?
네.
이억이 넘나요?
그렇게 못 모아요.
<laughs>
그러니까 일억과 이억 사이인데,
군 생활을 육 년 해서 일억 넘게 모, 모았다고요?
네.
어,
제가 처음에 임관을 할 때 소대장 때 이랬거든요. 난 나이 서른에 현금 일억 오천이면 내 목표다.
네.
거의 근접하게 모았어요.
그럼 여느 다른 그런 장교들도 그렇게 모으나요?
못 모아요.
못 모아요?
네.
어, 왜 똑같은 조건에 가- 똑같은 월급 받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음. 군인이 돈을 못 모은 이유가 있어요. 이거 말씀드려도 되죠? 자, 우리가 돈을 왜 못 모으냐면요.
네,
임관을 해서 월급을 받잖아요. 그러면 오, 돈 들어오니까 기분이 좋아. 막, 그럼 써. 한 이 년 동안 열심히 모았던 걸 모아요.
네,
그럼 쓰면서 모아. 그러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모여요. 그러면 그게 한 스물다섯, 여섯 되거든요. 그럼 이제 대위가 되기 위해서 대위 교육 받으러 가요. 그럼 거기 가면 다 차를 타고 있어요. 너도 나도 막. 그러니까 보세요. 옆에 차, 사람 차 타고 있는데 나도 타고 싶잖아요. 그럼 있으면 편해 보이니까. 그럼 차를 살 때 중고차를 사는 모닝을 사든지 아예 안 사야 되는데 어떤 차를 사냐면 급이 뭐 소렌토나 뭐 산타페, 케이 파이브. 솔직히 우리가 야 케이 파이브 누가 타냐 하는데 케이 파이브 살려면 삼천이에요. 어떻게 사? 그럼 내가 이천 모아는 삼천 모아는 거 있죠?
네,
다 사요. 그럼 돈 다 쓰죠.
네,
이제 케이 파이브 열심히 또 여, 여자친구도 있겠다 막 차 타고 돌아다니죠. 그럼 돈이 안 모이죠. 그런 상태에서 또 다시 돈을 모아. 왜? 결혼해야 되니까. 그래서 한 또 이, 삼천 모아. 한 이제 스물여덟, 아홉 대 결혼하죠.
네.
그럼 결혼자금 돈 다 들어가죠.
궁금한 게 있는데 장교들 아침에 눈 떠서 눈 감을 때까지 하루 종일 남자들과 부대끼 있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여자를 만나요 도대체? 근데 꼭 보면 음. 여자친구 다 있어 하나씩.
대부분 보면 장교들은 대부분 보면요, 대학교 때 아니면 생도 시절에 만난 여자친구들이 전부예요. 그 친구들이랑 오래 가서 결혼을 하거나 그 친구들이랑 깨진 친구들은 이제 소개를 받아서 어쩌다 한 번씩 하는데 정말 힘들고요.
네.
그리고 아, 군인 되면 장교 되면 내가 여자친구 못 사귀는 거 아니야 하는데 내가 여자친구 사귈 수 있을까 고민되시는 분들은 화장실 가서 거울 보시면 답이 나와요.
장교에 대한 사회적 시선이 어떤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분이 하는 분이 있어요. 그 유시진 대위라고.
유시진이요?
네, 태양의 후예.
걔 그 걔란다. 걔 걔란다. 걔가 아니고 송중기 아니에요, 송중기?
네, 그분이 아주 이 장교의 위상을 아주 겨, 높여놨어요. 멋있다 막 그런 걸 때문에 그때 막 태양의 후예 나오고 나서 진짜 장교에 대한 그게 어, 멋있다 막 전투복 멋있다는 분이 많아졌어요.
그거 보고 멋있다는 사람들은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에요.
아, 대부분 여자분들이 군대 안 가시잖아요.
그게 가능합니까? 그 거기 나오는 말이?
아, 솔직히 그건 불가능한데 여자분들 시선에서는 되게 멋있잖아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되게 장교들이 멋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래서 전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막 전투복 멋있다, 막 그런 로망이 강해졌어요, 여성분들.
어,
그래서 되게 좋아하세요. 요즘 그리고 요즘 워낙 취업난이 심해지다 보니까 장교에 대한 인식도 계속 강해져서 그만큼 경쟁자가 많아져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장기 복무자가 희망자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음,
옛날에는 희망자가 한 부대에 세 명이었다면 어느 순간 갈 때는 다섯 명이 되고 일곱 명이 되고 요즘 막 열 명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만큼 사회에 나가서 할 것도 없고 이게 힘들다 보니까 그만큼 더 군대에서 버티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장교로 하다가 아, 나 장교도 안 되고 아, 나도 그냥 부사관으로 갈 걸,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
후회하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간 분들도 많아요. 내가 중위로 전역해서 들어가면 하사 뭐 몇 호봉으로 되는 거고, 대위로 전역해서 들어가면 중사 몇 호봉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준사관이라고도 있는데 준위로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장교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실질적인 조언을 해주세요.
정말로 내가 장교로서 군생활을 오래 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육군사관학교 꼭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내가 전역을 하고 조금
<laughs> 잠시만요. 육, 육사는 그 들어가는 경쟁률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카이급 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서울 상위권 십 위권 안에 드는 대학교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거기에만 들어가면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육군사관학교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내가 전역을 하고 나서도 걱정이 된다 그러면 육군사관학교가 아니라 공군사관학교 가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이유는 뭐냐면 그만큼 전역하고 나서 살 수 있는 게 많아요, 공군사관학교는. 근데 아무튼 어찌됐건 저는 사관학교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사관학교 이 입시 컷은 사-, 서울 상위권 십 위권 안에 들어간 정도면 되니까, 솔직히 경찰대 그 정도 되면 이제 경찰대도 노려볼 수 있는 거 아니야 한데, 저는 솔직히 경찰보다는 군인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편하고 연금 제도도 훨씬 좋기 때문에 군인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내가 이제 그게 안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내가 최대한 나의 스펙을 키워 놓으세요. 뭐 영어 성적이든 내 운동 능력이든 아니면 내만의 가질 수 있는 뭔가의 무기를 반드시 하나 정도는 지어놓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모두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모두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분명히 나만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